대한민국 경찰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조직입니다. 그리고 공권력입니다. 즉 공공의 권력으로서 폭력을 방지하는 첨병입니다. 그러나 요즘은 어떻게 변했는가 하니 절대 권력, 노조원들에게 경찰이 얻어처맞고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 국민은 이거 무서워서 못 살겠습니다. 노조원들이 경찰을 저렇게 쳐때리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 너무 무서워서 못 살겠습니다. 경찰서에 가서도 금방 풀려나는 노조원들, 절대 권력입니다. 아, 너무나 무서운 노조, 노조원들. 국민은 노조원들 무서워서 못 살겠습니다. 너무나 무서운 노조, 무서워 죽겠다. 이게 나라입니까? 이게 나라입니까?